할렐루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무엘상 팔 장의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기 전에 먼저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참으로 독특한 나라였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와 비교했을 때 너무나도 독특한 정치 체계를 지니고 있는데요. 다른 이웃 나라들과 달리 제일 큰 부분은 다른 점이 무엇이냐면 눈에 보이는 왕이 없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그 당시에 고대 근동사회에서 나라마다 왕이 있었습니다. 중앙 집권적인 왕이 존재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출애굽을 할 때 애굽이라는 나라에는 바로라는 왕이 있었습니다. 또 이웃 나라 에돔 왕도 있었고요. 또 블레셋 나라에 블레셋 왕도 있었습니다. 어, 모두가 왕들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주변에 존재하던 모든 나라에는 왕이 있었지만 이스라엘은 왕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왕이 있으면 왕궁도 있겠죠. 또 왕을 보호하기 위한 상비군도 존재했습니다. 또 군대를 유지하기 위해서 관료 조직과 그리고 세금제도 또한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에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도 없었던 나라입니다. 너무나도 독특한 나라입니다. 왜냐하면 가장 큰 이유가 뭐죠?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하나님께서 그들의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사사 시대를 지나며 사사를 세우기는 했지만 사실 사사는 통치하는 자가 아닙니다. 재판하는 자가 사사입니다. 왕이 없으니까 왕궁도 필요가 없습니다. 자, 그렇다면 궁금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사사는 어디에서 통치를 했을까요? 어, 성경에 보니까 돌아다니면서 그들이 통치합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오 절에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스렸으되, 해마다 왕궁이 없었습니다. 베델에도 가고 그가 길갈에도 가고 미스바에도 갔다가 순회하면서 다스렸고 자기 집이 있는 라마라는 곳에서 또 다스립니다. 특별한 사사들이 머무를 수 있는 직무기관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어, 이는 사사기서를 보면은 다른 사사들도 마찬가지인데요. 특별히 우리가 여선지자 여사사 드보라는 어디에서 그가 통치했는가? 심지어 종려나무 아래에서 다스렸습니다. 사사기 사 장 사 절과 오 절에 보시면 여선지자 드보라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되었는데 종려나무 아래 거주하면서 거기에서 리더십을 발휘합니다. 나라를 지키는 군대가 없습니다. 자, 그러면 군대가 필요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어, 그들은 나팔을 불었습니다. 나팔을 불어서 그때그때 군대를 모집했습니다. 관료제도 없고요. 세금도 없는 나라입니다. 대신 독특하게 하나님 앞에 십일조를 바치는 나라.
여러분, 독특하다라는 말의 뜻은요, 사실 구별되다, 구별되어지다라는 뜻입니다. 성경에 따르면 그 구별됨이 거룩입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단지 신앙적으로만 거룩하지 않고 구별된 나라가 아니라 이 모든 정치적으로도 모든 시스템이 구별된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나라의 통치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 독특한 나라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였고 민족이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나라의 흥망성쇠는 어디에서 결정이 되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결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잘 섬기면 그 나라는 평안합니다. 백성들이 행복을 누립니다. 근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지기 시작하면 이방 나라의 압제와 핍박을 받게 되는 나라입니다. 또 그 안에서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다시 살려주시는 그 나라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입니다. 아주 독특한 나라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오늘 그 독특한 나라의 이 독특한 정치 시스템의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정을 요구하면서 하나님 앞에 또 사무엘 앞에 찾아와 요구하고 나섭니다. 자, 한 가지 재미있는 사실은 우리에게 왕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라고 그들이 들고 일어난 그 시대는 어, 누가 마지막 사사였는가? 바로 사무엘이 사사로 통치하던 시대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매우 재밌지 않습니까? 사무엘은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께서 제일 기뻐하는 사사가 사무엘입니다. 자, 그의 통치 기간에 미스바 대부흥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많은 영혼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근데 사무엘은 마지막 사사가 되어버리고 맙니다. 왜 그런 역사의 불상사가 일어났을까요? 자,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사무엘상 팔 장 일 절부터 삼 절 말씀을 보시면, 자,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런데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것이 이스라엘 장로들로 하여금 왕을 요구한 빌미가 되었다는 것이죠. 사무엘은 사실 너무나 훌륭한 사사였습니다. 너무나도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의 인생에 오점이 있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자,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자녀를 잘 못 키웠습니다. 한편으로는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힘이 빠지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우리 마음 가운데 위로가 됩니다. 아, 나한테만 어려운 일은 아니었구나. 사무엘에게도 자녀 교육은 어려웠구나. 누구도 장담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은 자녀들에게 쉽게 전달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사무엘도 자녀들의 교육에 실패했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자신할 수가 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내가 아무리 대단한 사무엘처럼 신앙의 사람이다 할지라도 자녀에게 신앙을 전수하지 못한다면 정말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새벽에 창세기 강해를 보고 있는데요. 말씀을 준비하면서 다시 읽게 된 창세기에 나오는 아주 귀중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표현입니다. 이 표현이 새삼 색다르게 다가왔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표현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여러분, 이 표현이 좀 어떠십니까? 우리가 하나하나 잘 살펴보면 아브라함은 참 대단한 믿음의 사람입니다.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야곱은 어떻습니까? 드라마 같은 인생으로 경험했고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과 씨름했으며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내려오는 것을 보았던 사람입니다. 가운데 있는 이삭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이삭이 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아니라 아브라함과 야곱과 요셉의 하나님이라는 표현이 좀 더 격에 맞지 않을까요? 근데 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실까? 왜 하나님께서는 그 이삭을 귀하게 보시는 것일까? 여러분, 이삭이 잘한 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자, 아버지 아브라함으로부터 신앙의 유산을 이어받아서 또 아들 자녀인 야곱에게 그 유산을 이어준 것입니다. 그거 하나만으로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동일선에 놓고 그들을 바라보신다는 것입니다. 우리 중에 여러분, 아브라함과 같이 대단한 믿음을 보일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야곱처럼 또 드라마틱한 인생을 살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아마 그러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괜찮습니다. 이삭을 보시기 바랍니다. 받은 신앙 내가 잘 받아서 물려주기를 하나님은 원하십니다. 여러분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 자녀에게 신앙이 그 다음 다음 세대로 연결되고 전달되는 것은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여러분 왜 사무엘이 실패했습니까? 아까 보여주신 사무엘상 칠 장 십오 절부터 보시면 사무엘이 사는 날 동안에 이스라엘을 다녀 다스렸을 때 해마다 베델과 길갈과 미스바를 순회하고 다니다가 다스리다가 집에 있는 라마로 돌아와 다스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일 년 중에 네 곳을 그 지역을 다니면서 다스리는 거예요. 어, 잠깐 단순하게 계산하면 삼 개월씩 그 지역에 머무르면서 백성들을 다스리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일 년 중에 근데 사분의 삼이라는 시간은 다른 곳에서 지내고 사분의 일이라는 시간만 집에 와서 지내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문제의 시작이 아닐까 하고 추측해 봅니다. 사역이 너무 바쁜데 이 자녀들의 신앙교육 시킬 시간이 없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거 참 무서운 이야기 아닙니까? 가만히 보니까 한국 교회에서 벌어진 일입니다. 이 대형교회 목사님들은 본인의 교회 사역과 목회를 참 잘하셨는데 너무나도 바쁘다 보니까 자식들 신앙교육을 하지 못해서 참 욕을 많이 당했습니다. 제 신학교 동기들이 주로 부목사님들을 많이 하십니다. 얼마나 바쁜지 맨날 심방 다니느라 그렇게 바쁘다고 합니다. 그래서 동기 자녀가 아빠에게 아침에 새벽같이 나가는 아빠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한대요. 아빠, 우리 집에도 좀 심방 와주시면 안 될까요? 어, 참 웃기지만 굉장히 심각한 이야기입니다. 사무엘의 자식들이 자기 아버지를 사역으로 인하여 빼앗겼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자랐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사무엘을 꼭 기억하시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또 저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으로 듣고 누구든지 사무엘이 우리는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돼요. 너무 바빠서 자녀 교육을, 신앙 교육을 등한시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선순위를 점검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자녀들의 문제를 보시면 삼 절을 보니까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합니다. 여러분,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랐습니다. 그러니까 생기는 발생하는 이득은 있겠죠. 근데 사실 얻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것을 잃는 것입니다. 자, 이것을 보고 우리는 소탐대실이라고 말합니다. 이 중에 부모님의 신앙을 따르지 않고 자기 이익을 따라가시는 분들이 있다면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부모님의 신앙의 길을 떠나서 세상의 길을 갈 때 발생하는 약간의 이익은 있습니다. 근데 신앙의 유산을 잃어버리는 것이 엄청난 손실임을 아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멈춰서 생각해야 합니다. 또 하나 자식된 도리로서 기억해야 할 것은 자녀들이 위대한 아버지 사무엘의 이름에 먹칠을 한 것입니다. 자녀가 잘못 살면 그 부모가 욕을 당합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적용해야 할 것이 하나 있는데요. 우리는 모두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자녀답게 잘 살아가지 못한다면 누가 욕을 먹을까요? 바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욕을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의 자녀들이 잘못 살아서 아버지 되시는 하나님께서 욕을 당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심으로 깨닫기를 원합니다. 자, 그 다음에 본문으로 돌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자식의 문제를 빌미 삼아 사무엘에게 모여들어서 공격적으로 왕을 요구하는데, 여러분, 이건 사실 핑계였습니다. 정말 그들의 숨겨진 욕망은 다른 데 있었는데요.
사 절에 보시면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여기까지가 표면적인 이유입니다. 왕을 요구하는 근본적인 이유, 숨겨진 이유가 있었음을 어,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라와 같이, 자, 여기를 잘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밑줄을 그을 수 있으면 줄을 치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여러분, 이게 핵심입니다. 자, 지금까지 이스라엘이라는 나라는 앞부분에도 말씀드렸지만 독특한 나라였습니다. 구별된 나라였습니다. 왕이 없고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뭐라고 요구를 해요? 우리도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다른 나라와 같이. 여러분, 이 말을 한 번 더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하여 왕이 생기면 발생되는 위험성을 직접 경고하시는데, 자, 십 절부터 십팔 절까지 길게 경고하십니다. 자, 십구 절을 보시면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여기 보시면 우리도 또 줄치십시오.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들의 동기는 분명합니다. 자, 이들의 동기는 뭐예요? 다른 나라들과 똑같이 되고 싶어 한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늙은 것, 아들들이 신실하지 못한 것은 사실 핑계죠. 아들들에게 문제가 있었다면 다른 사사를 하나님 앞에 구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른 사사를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나라들처럼 되고 싶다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아지고 싶다. 이스라엘이 가진 독특성을 하나님, 우리는 포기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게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이런 성, 생각을 품기가 쉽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우리 모습 아닙니까? 우리도 그냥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아가기 원합니다. 왜 우리만 이렇게 구별되어야 합니까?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그것이 아님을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은 말씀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하나님의 뜻은요, 구별됨입니다. 분별하는 것입니다. 거룩하라는 것입니다. 세상과 다른 존재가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구별되고 언어가 구별되고 시간이 구별되고 물질이 구별되는 삶을 살으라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죠. 똑같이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상 팔 장의 말씀의 이야기가 이것입니다.
왜 왕이 필요하니? 그냥 다른 사람들과 똑같이 살고 싶습니다. 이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성경을 보시면은 하나님이 누구를 축복하실까요? 하나님은 다른 사람들과 구별되기 위하여 몸부림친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고 축복하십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이런 자들을 찾으십니다. 사무엘상 팔 장의 말씀을 보면서 나도 혹시 이 사람들처럼 똑같이 살고 싶어 하지는 않는가? 우리는 주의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세상 흔들리고 사람들은 변하여도 나는 주를 섬기리. 할렐루야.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과 정반대 고백이 우리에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저는 무슨 일이 있어도 하나님 백성으로 독특성을 포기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구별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본문으로 돌아오면 미리 경고합니다. 하나님께서 구별됨을 포기하고 너희가 세상 사람들처럼 동화되며 살아가는 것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구절에 보니까 경고를 하셔요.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못된 길을 걸어가려고 할 때 경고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얼마나 섬세하게 얼마나 자세하게 경고하시는지 모릅니다. 여러분이 한번 십 절부터 십칠 절까지 집에서 한번 자세히 보시기를 바랍니다. 너희가 가진 독특성이 이제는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자세하게 그 상황을 설명하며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상비군이 없었던 나라에 상비군 생기면 남자들 고생하게 될 것이다. 너희의 딸들이 고생하게 될 것이다. 너희는 왕과 관료들을 위해서 너희들이 또한 너희들의 자녀들과 함께 일할 것이며 세금을 내게 되고 십칠 절에 보니 너희가 그들의 종이 될 것이다 라고 엄히 경고하십니다. 자, 마지막 최고의 경고는 십팔 절입니다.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최대의 경고를 하십니다. 여러분, 담배갑에 보면 담배를 피면 안 된다는 경고가 그림으로 또 길게 설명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도 마찬가지로 길게 설명하시는 거예요. 자, 너네가 구별됨을 포기하고 남들과 똑같아지면 이런 문제가 발생한단다. 그런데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 경고를 듣지가 않습니다. 십구 절에 보니까 백성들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그래도 우리는 왕이 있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멈춰서 분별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부터 하나님 말씀을 듣고 멈춰서 분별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경에 수많은 경고의 말씀이 있지. 내가 이 길을 계속 걸어가면 안 되지. 여러분, 이들이 왜 들리지 않을까요?
이들 마음속에 간절히 왕을 바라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며 요구하지만 이미 답은 정해져 있는 거예요. 주셔야만 합니다 라는 것입니다. 또 이십 절을 자세히 보면 이들의 어, 자세한 속마음이 나오는데요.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제가 아까 이 부분을 강조했죠. 다른 나라들과 같이 되고 싶다. 근데 구체적으로 뭐가 부러웠을까요? 그 왕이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하는 것이 부러웠대요. 여러분, 이 말입니다. 다른 나라들과 전쟁을 하게 되면 다른 나라들은요, 그 당시의 왕은 전쟁 군사 영웅이 바로 왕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싸움을 잘하는 군사적 영웅이 왕이에요. 자, 그 왕이 앞에서 전쟁을 이끌었고 지휘하게 되면 전쟁에서 승리하는 모습을 본다는 것입니다. 아, 군사 전문가가 이끌면 이렇게 다르구나. 그것을 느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독특한 나라이기 때문에 그런 지휘자가 없어요. 하나님이 지휘하십니다. 근데 이들이 사사시대를 지나면서 사사시대가 어떤 나라냐면 이방 나라의 압제를 받았다가 승리하게 되고, 또 이방 나라의 압제를 받았다가 또 하나님이 도와주셔서 승리하게 되고, 우리는 사실 말씀을 통해서 그 근본적인 이유가 무엇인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면 승리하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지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사시대의 그런 패턴이 일곱 번이나 반복이 되는데 그들은 마음속에 어떤 결론을 내리는가? 아, 우리에게 군사 전문가가 없어서 이 나라가 자꾸 식민지가 되는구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을 때 다른 사람 압제하에 있겠구나. 이 결론을 내리는 것이 아니라, 아, 우리에게는 군사 전문가가 없구나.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번번이 지게 되는구나. 사랑하는 여러분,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인생의 전쟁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거예요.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다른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붙어 있으면 우리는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놀라운 사실은 하나님께서 이렇게 경고하십니다. 그런데 이들이 끝까지 거부하죠. 끝까지 요구하니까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실까요? 그래도 안 돼, 이게 아닙니다. 놀라운 말씀이 이십이 절에 나오는데요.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줘라. 그래서 왕을 세우라. 하나님이 yes 하시니까 그들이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요구한 동기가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을 거절한 것이라고 칠 절에 말씀하고, 자, 고상한 이유도 아니었죠. 이 고작 이 거룩함과 구별됨을 포기하고 다른 나라 백성들처럼 되고 싶다라는 것을 하나님도 좋아하지 않으셨고 그 이야기를 들었던 사무엘도 좋아하지 않아요. 그리고 분명하게 하나님께서는 경고를 하셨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원합니다 라고 그랬더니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허락하셨습니다. 놀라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아십니까? 그 기도가 비록 하나님의 뜻에 맞지 않고 하나님께서는 보시기에 잘못된 것 같아도 우리가 끊임없이 요구하고 요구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알려주십니다. 그거 좋은 건 아니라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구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이거 좋은 거 아닙니다. 이건 위험한 기도입니다. 자, 하나님이 환경을 통해서 아니라고 말씀하실 때 여러분, 우리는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기도하다가 하나님께서 들어주실 수도 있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그것이 내게 안 좋다는 것입니다. 자, 시편 백육 편에 보면 놀라운 말씀이 있는데요. 그들은 그가 행하신 일을 곧 잊어버리며 그의 가르침을 기다리지 아니하고 광야에서 욕심을 크게 내며 사막에서 하나님을 시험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어떻게 하냐면 그들이 요구한 것을 그들에게 허락은 안 하셨지만, 하도 달라고 하니까 주기는 하셨지만 그게 그들의 영혼에 좋은 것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영혼은 오히려 요구하는 것을 주심으로 영혼을 쇠약하게 하셨대요. 여러분, 무서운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여러분 멈추시는 것이 좋습니다. 계속 요구하게 되면 그래, 너 경험해봐. 여러분, 너무 떼쓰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일 좋은 기도는 무엇입니까? 하나님, 당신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나보다 더 잘하시는 하나님의 뜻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분명히 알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자, 이스라엘은 구별된 나라였습니다. 독특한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어처구니 없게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구별됨을 포기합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구별됨이 축복입니다. 고작 다른 사람들처럼 되고 싶다는 생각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신앙교육 우리 잘해야 합니다. 자녀들의 신앙을 돌보지 못할 정도로 바쁘면 내가 사무엘이 되는 거예요. 자녀들의 신앙교육을 최우선으로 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삭처럼만 하면 됩니다. 받은 신앙 잘 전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자녀들 입장에서 소탐대실 하지 마십시오. 부모의 신앙을 따라가는 것이 더 많은 것을 얻는 것이고 하나님 자녀로 우리가 잘못 살아가면 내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의 이름이 욕을 당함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하나님은 언제나 경고하십니다. 경고를 듣고 돌이키시기를 바랍니다. 내 뜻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주여, 내 뜻과 내 생각 하나님 앞에 돌려드립니다. 내 뜻보다 크신 주님의 계획, 주여 제가 신뢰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